수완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진 선생님입니다. 네, 드디어 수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선생님은 지난, 지난번에 그 뭐였죠? 단원이 뭐였죠? 그렇지. 직육면체의 부피와 겉넓이 육 단원을 마지막으로 이제 온라인 수업은 안 해도 되는지 알고 정말 아무것도 생각도 안 하고 준비도 안 해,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다시 만나게 되네요. 어, 사실 선생님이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게 일요일이거든요. 오늘은 유월 칠일입니다. 유월 칠일인데 우리 학교가 이제 다른 학교랑 달리 격주로 등교 개학을 한, 해야 된다는 사실을 수요일 날 알았어요. 수요일 퇴근할 때쯤 알아가지고 지금 목요일, 금요일 지금 학년 선생님들이랑 어떻게 해야 될지 회의하고 좀, 어, 회의해가지고 지금 이제 이렇게 준비해서 하고 있는 건데 아직까지도 선생님이 약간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선생님만큼 여러분들도 좀 의아하고 또 여러분 부모님들도 아, 좀, 어, 어떻게 좀 뭐라고 할까요? 당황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럴 것 같은데요. 뭐 기왕 뭐 이렇게 우리가 <laughs> 해야 되는 거 좀, 어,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수학 측면에서 이제 선생님이 살짝 선생님 스스로 약간 걱정되는 거는 이제 등교 개학을 대비하기 위해서 또 등교 개학 이후에 수업하는 환경이 힘들어질 테니까, 그렇죠. 맨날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진도를 빨리 뺐었었는데 이게 이제 또 온라인으로 병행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진도를 빨리 빼놓은 것이 이게 독이 되어서 들어와 버렸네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교과서 이제 교과서 내용을 굉장히 이제 천천히 천천히 나가고, 어, 약간 오 학년 내용이랑 포함해가지고 좀 복습, 복습을 조금 한다거나 심화해서 좀 복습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수학과 관련된 다큐멘, 다큐멘터리 같은 것을 보는 형태로 어, 일 학기 수학 수업을 진행, 올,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어, 이제 각 학급별로 주안이 나가잖아요. 주안 보고 아, 수학 시간에 뭐뭐 하겠구나 라고 예상하고 그렇게, 어, 수업 시, 수업, 온라인 수업 시간에 어, 열심히 참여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기둥과 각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단원에, 그렇지, 이번 단원에서는 각기둥과 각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만화 내용을 보면요. 그렇죠. 여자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와, 우리도 이런 건축물을 만들어 보자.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뭐래요? 맞아요. 음, 입체 도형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각기둥과 각뿔이 왠지 무엇일 것 같아요? 그렇지. 입체 도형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건축물을 만드는데 고무찰흙과 막대는 얼마나 필요할까? 음, 고무찰흙과 막대? 오, 이번 단원에 고무찰흙과 막대 가지고도 무슨 활동을 해볼 것 같습니다. 자, 미리 이야기해주면 여러분 뒤에 탐구 활동에서 이런 내용을 할 거예요. 이거는 아마 등교했을 때, 등교했을 때 담임 선생님하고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나 남자 선생님께서 뭐라고 하고 있어요? 그렇지. 여러분이 만든 건축물은 어떤 입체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음, 각기둥과 각뿔이 무슨 도형일 것 같다? 음, 입체 도형일 것 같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안으로 들어와 보면요. 그렇지. 여기는 어디예요? 맞아요. 수학체험관 입체관입니다. 자, 그래서 뭐 여러 친구들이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동영상 잠깐 멈춰놓고 이 안에 있는 그림 내용 한번 쭉 한번 살펴보세요. 자, 쭉 살펴봤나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다른 시간하고는 좀 다르게 선생님이 스토리텔링이라고 해서 이 그림하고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나머지 단원에서는 이렇게 안 했는데 여러분 등교 수업할 때 가끔 선생님들이 이렇게 해주잖아요. 선생님이 한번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읽을게요. 연수와 준기는 일요일에 수학체험관으로 체험활동을 가기로 하였습니다. 수학체험관에 도착하여 도형관의 입구를 살펴보니 여러가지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준기야, 기억나니? 예전에 벽면관에 갔었잖아. 그때 우리가 배웠던 다각형, 원과 같은 벽면들을 볼 수 있었어. 오늘은 입체관으로 가볼까? 그래, 입체관에서는 어떤 체험활동들이 있을지 궁금해지네. 빨리 가보자. <laughs> 자, 다 읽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준기랑 연수처럼 입체관으로 빨리 가서 어떠한 도형들이 있을지 궁금한 그런 마음이 막 드나요? 네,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선생님도 수업을 하는데 이런 거 읽어주고 나서도 하나도 안 궁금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어, 선생님들도 그럴 것 같지만 일단 <laughs> 여러분 수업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요. 혹시라도 다음에 또 누군, 어, 다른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 읽어준구나 하면 정말 무표정으로 저 선생님 왜 저러지? 라고 쳐다보지 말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반응을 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문제 선생님이 몇 가지 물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지. 연수랑 준기가 찾아간 곳이 어디예요? 맞아요. 수학체험관 입체관이죠. 선생님 질문하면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나서 어, 선생님이 어, 대신 답해주는 걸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입체관 입구의 진열장. 입체관 입구의 진열장은 어딜까요? 아, 여기 있는 것 같죠? 자, 입, 아니구나. 여기구나. 그렇지. 입체관 입구의 진열장에는 어떤 것들이 놓여 있어요? 그렇지. 뭔가 뭐 선물 상자도 있고, 뭐 초코비인가요? 뭐 과자 껍데기도 있고요. 과자 상자라고 해야 될까요? 뭐 과자 상자도 있고, 물병도 있고, 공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도형이 그려져 있는 종이도 있네요. 자, 그래서 진열대 앞에 있는 친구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렇지. 진열대 앞에, 여기 앞에 있는 친구들 뭐 하고 있어요? 자, 그렇지.
아, 여자친구가 뭐라고 하고 있죠? 그래요. 여기 있는 입체도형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까? 입체도형의 이름을 한번 붙여보려고 남자친구랑 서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자친구는 어때요? 음, 입체도형을 따라서 평면에다가 바닥에 모양을 한번 그려보고 있고요. 남자친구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앞에 보이는 이 입체도형이죠. 입체도형의 높이를 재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여자친구가 입체도형의 모형을 따라서 그리면 이 도화지에 어떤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지, 뭐 뒷면이 보이지 않으니까 뭐 자세히 알 수가 없네요. 뭐 삼각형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 보면, 뭐 뒤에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사각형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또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보면, 와우, 그렇지. 남자친구는 어때요? 그렇지. 자기 몸짓만한, 우리 이거 이미 배웠었죠? 이거 뭐였었지? 맞아요. 직육면체. 입체도형인 직육면체를 모서리를 따라 자르고 있습니다. 뭐를 만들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 그렇지. 전개도, 전개도를 만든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이번 단원에 뭔가 입체도형을 배우고 전개도도 한번 그려보겠구나 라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지. 여자친구도 어때요? 어? 그렇지. 이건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모양이에요? 안 배웠던 모양이에요? 그렇지. 안 배웠던 모양이죠. 음, 이번 단원에서 이런 모양에 대해서 배우겠구나. 이런 모양의 이름도 배우겠구나. 특징도 배우겠구나. 그리고 뭣도 한번 그려보겠구나. 그렇지. 모서리를 따라서 펼친 그림인 전개도도 한번 어, 배워보겠구나 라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첫 장 단원을 여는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각기둥과 각뿔 한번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와서 각기둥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아, 그런데 방금 전에 선생님이 이야기 들려주셨잖아요. 근데 어, 선생님 생각해보니까 연수가 여학생이네요. 어, 사실 선생님 여자 목소리도 굉장히 잘 내는데 이게 어, 예전에 한번 이렇게 스토리텔링으로 수업을 시작하는 걸 가지고 공개 수업을 했다가 선생님이 어, 반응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굉장히 당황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개 수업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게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여자 목소리를 내기가 조금 좀 싫어졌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둘 다 남자 목소리로 했으니까 여러분 그냥 어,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기둥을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 물건의 모양에 따라 분류해 봅시다. 아, 그렇죠. 물건의 모양에 따라 한번 분류해 보라고 했는데 분류해 보면 각기둥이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죠. 왠지 각기둥, 기둥, 여러분 기둥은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음, 뭔가 기둥 모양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물건의 모양에 따라서 한번 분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카메라가 너무 삐뚤어져 있는데요. 이거 좀 맞추고 시작할게요. 자, 선생님이 반듯하게 맞췄습니다. 바르게 보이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일 번으로 들어가 보면 물건을 모양에 따라 분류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아, 그렇죠. 여러분, 연수랑 준기가 있는데, 자, 입체관 입구에 있던 진열장 앞에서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그렇지, 우리 연수가 직육면체와 같은 도형을 입체 도형이라고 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 다라, 마바사 중에 여러분 직육면체 배웠죠? 직육면체 어디 있어요? 그렇지, 여기 있죠, 직육면체. 자, 그리고 이제 준기는 또 뭐라고 하느냐고 보면, 자, 준기는 다각형, 원은 평면 도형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 다각형이 뭐예요? 그렇지, 많을 다라고 해서 각이 많은 여러 개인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다 대신에 각이 세 개이면 삼각형, 각이 네 개이면 사각형, 각이 다섯 개이면 오각형, 이런 형태로 불러주죠. 그래서 이러한 다각형은 다각형 원은 평면 도형이라 라고, 평면 도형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 여러분, 입체 도형이 무엇인지 평면 도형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겠죠? 자, 선생님이 어, 좀 더 이제 자세히 설명해 주면 입체라고 하는 말은 설립의 몸체죠. 그래서 설 수 있는 몸을 가지고 있는 도형을 입체 도형이라고 합니다. 뭐 평면 도형은 그렇지, 평평한 면에 그려져 있는 도형을 평면 도형이라고 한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분류를 해 봅시다. 분류 기준은 입체 도형이냐 평면 도형이냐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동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이 보면서 한번 분류를 해 보세요. 분류를 다 해봤나요? 자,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선생님하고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체, 그렇지, 뭔가 세울 수 있는 것, 직육면체처럼 세울 수 있는 것들은, 그렇지, 입체 도형은 가와 라와 마와 바가 되겠죠. 자, 평면 도형, 평평한 면에 그려진 것은 어떤 것들이 있어요? 맞아요. 나 삼각형, 다사각형, 사원, 이렇게 되겠죠. 자, 아래로 내려가서 보면요. 아이고, 아이고. 위의 입체 도형에서 모든 면이 평면인 물건을 찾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입체 도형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그렇지. 가, 라, 마, 바가 있었죠. 다시 한번 그림을, 그림에다가 표시를 해야 되겠네요. 입체 도형 표시해 보면 가, 라, 마, 바가 있었는데 모든 면이 평면인 물건을 한번 찾아보래요. 자, 라, 모든 면이 평면인가요? 아니죠. 옆에 이 부분, 이 부분이 어때요? 둥그렇게 말아져 있죠? 그래서 평면이 아니라 이런 걸 곡면이라 그래요. 굽어 있다 그래서 곡면이, 곡면이기 때문에 라는 안 되고, 당연히 봐도 어때요, 여러분? 공에는 평면을 찾을 수 있나요, 없나요? 그렇지, 공에는 평면을 찾기가 어렵죠. 그래서 봐도 아닙니다. 그래서 위에 입체 도형에서 모든 면이 평면인 물건은 무엇과 무엇? 그렇지, 가와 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써주면요, 모든 면이 평면인 물건은 뭐다? 가와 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번 입체도형을 분류해 봅시다. 아, 그렇네요. 이번에는 입체도형을 한번 분류해 보자고 하네요. 자, 위에 입체도형을 기준에 따라 분류해 보세요. 이번 기준은 뭐예요? 그렇지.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한번 구분해 보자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부터 차례대로 볼게요. 가, 그렇죠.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죠? 그렇지. 어디서 많이 봤어요? 그렇죠. 오 학년 때 직육면체 모양입니다. 자, 직육면체 평행한 두 면이 있나요? 그렇지. 직육면체는 평행한 두 면을 몇 개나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세 쌍이나 가지고 있죠. 자, 당연히 가는 평행한 두 면이 있고요. 나, 나도 어때요? 그렇지. 평행한 두 면이 보이죠? 삼각형 모양으로 평행한 두 면이 보입니다. 나도 평행한 두 면을 가지고 있고, 다는 가지고 있나요? 음, 가는 좀 아니네요. 아니, 다는 좀 아니네요. 다음 라. 음, 라도 평행한 두 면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자, 마는 어때요? 그렇지. 마도 평행한 두 면을 가지고 있죠. 무슨 모양이에요? 맞아요. 오각형 모양의 평행한 두 면을 갖고 있습니다. 바는 음, 아닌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있는 것은 가, 나, 마고요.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없는 것은 그렇죠. 가, 나, 마를 제외한 다, 라, 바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있는 입체 도형의 특징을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자, 가, 나, 마의 공통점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떠한 특징들이 있지? 그렇지. 일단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어때요? 같은 모양, 같은 크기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배우지? 맞아요. 합동이라고 배우죠. 자, 그래서 일단 평행한 두 면이 어떤다? 평행한 두 면이, 두 면이 합동이다 라는 아이고, 특징을 하나 갖고 있고, 또 한번 봐보세요. 어때요? 자, 가도 여기가 뭐 두 면이 평행이라고 생각합시다. 자, 그리고 어때요? 그렇지. 평행한 두 면 사이에 있는 면들 있죠. 평행한 두 면 사이에 있는 면들이 다 무슨 모양이에요? 그렇지. 일단 보일 때는 무슨 모양? 음, 직사각형 모양이다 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죠.
자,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 보면요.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있는 입체도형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지 말해봅시다 라고 또 물어보고 있으면서 바로 어떻게 해요? 그렇지. 이 녀석들의 이름을 아래에 친절히 써주고 있죠. 자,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이런 모양 등과 같은 입체도형을 각기둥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기둥의 특징은 무엇? 그렇지. 첫째, 평행한 두 면이 있다. 그리고 그 두 면은 어떻다? 합동이다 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고, 평행한 두 면을 제외한 평행한 두 면 사이에 있는 면이 무슨 모양이다? 그렇지. 직사각형과 같은 다각형 모양이다. 자, 평행한 두 면 사이에 있는 면이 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 각기둥 여러분 찾아낼 수 있겠나요? 자, 그러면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아, 이거 자꾸 걸리네 이게. 자, 그래서 삼 번 각기둥을 모두 찾아봅시다. 그렇지, 각기둥 첫째, 뭐? 평행한, 평행하고 합동인 두 면이 있어야 되고요. 자, 두 면 사이에 있는 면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어야 된다? 그렇지, 모두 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야 된다. 특히 우리가 보는 공부한 각기둥은 다각형 중에서도 뭘로 이루어져 있다? 그렇지, 다각형 중에서도 뭐 직사각형이라고 합시다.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 특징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각기둥을 찾아볼 수 있겠죠. 자, 한번 가부터 봐도록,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각기둥인가요? 그렇지. 평행한 두 면 가지고 있고, 평행한 두 면 가지고 있고, 옆면도 다 어떻게, 옆면? 아이고. 두 면 사이에 있는 면도 다 어떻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 직사각형, 다각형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가는 각기둥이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할 친구도 있겠구나. 아, 선생님, 이거 위에서부터 자꾸 직육면체라고 했는데, 직육면체가 그럼 각기둥이 된다는 이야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직육면체는 직육면체이면서 각기둥도 됩니다. 자, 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 각기둥인가요? 그렇지. 평행한 두 면이 있고, 두 면 사이에 있는 면이 다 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그렇지. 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죠. 나도 각기둥이고요. 다 각기둥인가요? 그렇지. 한번 봐봅시다. 평행한 두 면이 있고 합동인가요? 그렇지. 평행한 두 면이 합동이죠. 맞습니다. 평행한 두 면이 합동이고, 두 면 사이에 있는 면이 다각형인가요? 응? 아니죠. 다각형이 아니라 곡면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다는 각기둥은 아닙니다. 라 각기둥인가요? 그렇죠. 평행한 두 면, 평행하면서 합동인 두 면이 있고, 이 두 면 사이에 있는 면이 다각형인가요? 맞죠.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죠. 라는 맞습니다. 자, 마는 어때요? 그렇지. 애초에 평행한 두 면이 없죠. 그래서 마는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각기둥과 각뿔 첫 번째 시간 각기둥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다음 장, 다음 장에서 각기둥의 겨냥도와 각기둥의 각 면의 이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